안녕하세요.
아, 이래 늦게 오신 이유가 뭡니까?
연단에는 아직 제설 작업이 안 됐어요.
직원 4. 그런 사연이 아주 눈 많이 왔어요, 그쪽에는.
눈이 많이 오진 않았는데 눈이 딱 바닥에 딱 달라붙는 눈이라 아예 어렵게 차가 지나다녀 보니까 막 미끄러워가지고
아,
이거 본부장님 원했던 그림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재밌는 그림 원해. 너무 진지한 것 같았어. 어떡해?
2단 넘고 겨우 왔어요. 2단.
아니야. 지금 내가 원하던 게 이런 게 아니고 뭔가 한없는 변명을 듣기 바랐는데 <laughs> 아주 제가 민망하게 됐네요. 직원 4.
되게 재밌는 그림 원했는데.
감기 몸살 걸린 직원 3. 목 어때요? 괜찮아요? 이제?
좀 더 쉬었으면 좋겠는데.
네?
더 쉬었으면 좋겠는데. 이거 다 나의 더 쉬었으면 좋겠는데.
뭐 했으면 좋겠다고? 아, 그럼 뭐 쭉 쉬세요. <laughs> 쭉 쉬는 걸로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
사람이 너무 진지해 지금.
응? 어. 아니, 카메라 들여서 그런 거야, 이게 지금. 익숙해져야 돼. 익숙해지라고 하는 거야, 지금 이거. 일합시다.
여기?